사십 대 중반 한결 씨네 부부는 어느 날 지인의 추천으로 제주도 타운하우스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당시에는 제주도, 속초, 강릉 등 지방에 투자하는 수요가 많았기 때문에 상담을 하기 위해서는 대기번호까지 받아야 했는데요. 제주도는 지금 기회의 땅입니다. 중국인 자본, 영어교육도시, 제이공항, 삼 년 안에 평당 삼천만 원은 기본입니다. 이 말 한마디에 부부의 가슴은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제주도는 단순히 휴양지가 아니라 기회의 땅으로 보였죠. 분양 상담을 마치고 상담사가 보내준 카톡을 확인했는데요. 카톡 오픈 채팅방 링크를 눌러 제주 더 테라스라는 타운하우스 자료를 다운받았습니다. 유튜브, 세미나, 부동산 커뮤니티에서 지금 제주에 투자하면 인생 역전 가능, 이런 메시지가 쏟아졌고 부부는 이 분위기에 휩쓸렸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대출 규제도 없고 금리가 이 퍼센트대로 뚝 떨어지면서 대출은 그 어느 때보다 쉬웠습니다. 이미 부동산 시장에서는 영끌에서 투자하는 게 유행이었습니다. 김한결님 부부도 이 방식을 그대로 따라했습니다. 그들이 선택한 테라스의 분양가는 칠억 사천만 원이었습니다. 분양가의 십 퍼센트인 칠천사백만 원이 계약금이었고 육십 퍼센트는 중도금 대출, 나머지 삼십 퍼센트가 잔금이었습니다. 부부는 서울 전세 보증금을 빼고 월세로 이사가기로 결정했습니다. 전세 보증금 사억 중 대출금 이억은 갚았고 현금 이억과 신용대출을 합쳐서 자금을 마련했습니다. 당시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서울 아파트는 이미 늦었지만 제주 타운하우스는 아직 기회라는 말이 많았습니다. 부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지금 제주도는 싸니까 제주에 집을 사서 전세로 뒀다가 나중에 비싸게 팔아서 서울에 다시 투자하자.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타운하우스의 실수요를 제대로 분석하지 않았습니다. 제주 타운하우스는 관광객이나 단기 한 달 살기 수요는 많지만 장기 임차 수요는 제한적이었죠. 게다가 칠억 사천만 원이라는 분양가는 제주의 기존 아파트나 단독주택 대비 훨씬 비쌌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초 제주 부동산 시장은 그야말로 전성기였습니다. 김한결 씨는 시간 날 때마다 저가 항공권을 끊어 제주 타운하우스 현장을 찾았습니다. 분양대행사 직원은 이렇게 말했죠. 육 개월만 더 버티면 프리미엄 삼억은 기본입니다. 실제로 같은 단지 옆 블록에서 타운하우스가 십억에 거래됐다는 소식이 퍼지자 부부는 완전히 들떴습니다. 이 시기 제주도 부동산 시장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제이공항 이슈, 중국인 투자 유입, 영어교육도시 개발 등 호재가 넘쳐났죠. 하지만 모두가 오른다 할 때가 오히려 위험 신호라는 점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시장이 과열되면 거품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 거품은 언젠가 꺼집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분위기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케이비주택 매매지수에 따르면 제주 집값은 전국에서 가장 큰 하락폭을 보였습니다. 타운하우스 단지는 공정률 팔십 퍼센트에 접어들었지만 전세 문의가 전혀 없었습니다.
유튜브 댓글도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자본이 셧다운됐다. 매수세가 증발했다. 세컨드하우스보다 현금이 왕이다. 이런 경고 댓글이 늘어났지만 여전히 지금이 떡상전 마지막 조정이다. 이런 글들도 있었죠. 이천이십삼 년 드디어 타운하우스가 완공됐습니다. 하지만 오션뷰 신축임에도 공실률이 무려 칠십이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게다가 전세 문의는 거의 없었죠. 중개사는 보증금을 일억 깎으면 임차 문의가 올 거예요 라고 했지만 두 달 동안 문의는 아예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대출금리가 사 점 구 퍼센트로 치솟았습니다. 월 이자는 구십만 원에서 백팔십칠만 원으로 폭등했죠. 이쯤 되면 부부의 스트레스는 상상 이상이었을 겁니다. 꿈꿨던 시세 차익은커녕 대출 이자와 생활비 부담으로 허덕이고 있었죠. 부동산 투자를 할 때 최악의 시나리오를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금리가 오르고 임차 수요가 없고 집값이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건지 미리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같은 타운하우스의 다른 동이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김한결님 부부는 칠억 사천만 원에 분양받았는데 이억이 날아가 버린 거죠. 부부는 매물을 내놓고 세 번이나 호가를 내렸습니다. 매수자들은 계속해서 대출이 안 나와요. 바다뷰여도 너무 비싸요. 라는 반응뿐이었죠. 결국 잔금 연체 이자까지 붙으면서 부부는 겨우 육억 원에 매도했습니다. 세금과 중개수수료, 이자를 포함한 손실은 이억이 넘었습니다. 부부가 꿈꿨던 제주도 투자는 산산조각났고 그들은 다시 서울로 돌아와 손해본 돈을 벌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김한결님 부부뿐만 아니라 제주도 부동산에 투자했던 다른 분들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대체 제주도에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주도는 한때 외지인 투자와 이주 열풍, 그리고 중국인 투자자들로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서울이나 수도권만큼 좋은 부동산 투자처로 인정받았는데요. 최근에는 미분양 매물이 계속 쌓이고 있고 모든 유형의 부동산들이 하락하면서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높은 분양가와 외지인 수요 감소로 인해 제주도 부동산은 좀처럼 회복할 기미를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션뷰 타운하우스를 분양받았던 투자자들은 임차인을 구하기도 어렵고 가격이 너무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팔지도 못하는 상황인데요. 지금 제주도의 분위기는 여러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최근의 대표적인 하락 사례들입니다. 제주시 애월읍 더 테라스 애월 타운하우스는 애월읍 하기리 카페거리 인근의 고급 타운하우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십사 타입의 타운하우스가 약 팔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일 면적이 오억 이천만 원에 실거래됐습니다. 삼억 삼천만 원, 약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재는 오억 초반에 내마도 거래 자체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서귀포시 대정읍 제주영어교육도시 타운하우스는 영어교육도시 내 고급 주거단지로 교육을 중요시하는 분들께 인기가 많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백 타입의 타운하우스가 구억 이천만 원에 분양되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억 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삼억 천만 원, 약 삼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원인은 미분양 증가와 지역 내 상업시설 침체로 투자 매력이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타운하우스뿐만 아니라 제주도의 아파트들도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제주시 노형동의 노형벨라시티는 제주시 중심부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로 생활인프라가 우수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십사 타입이 칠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억 사천만 원에 실거래되면서 이억 사천만 원, 약 삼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원인은 전국적인 아파트 시장 냉각과 제주도의 높은 분양가로 인한 수요 감소로 보입니다. 이처럼 제주도의 타운하우스와 아파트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고점 대비 삼, 사십 퍼센트 하락한 사례가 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 기준 제주도의 매매지수는 이십사 개월 연속 하락하며 전국에서 가장 긴 하락세를 기록했습니다. 제주도는 한때 로망의 섬이었습니다. 푸른 바다와 한라산의 웅장한 자태, 그리고 독특한 올레길과 감귤밭이 어우러진 풍경은 누구나 한 번쯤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도심의 답답한 콘크리트를 벗어나 제주로 내려와 카페를 열거나 세컨드하우스를 마련해 여유로운 삶을 꿈꾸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천십 년 중반부터 제주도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삶의 터전으로 각광받았습니다. 특히 제주 한 달 살기 열풍은 외지인들의 발길을 끌어모았고 부동산 시장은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당시 중국인 투자자와 서울의 부유층이 앞다퉈 제주도의 땅과 건물을 사들였습니다. 한 블록만 걸어도 분양 간판이 즐비했고 아파트와 타운하우스, 상업용 부동산은 분양 시작과 동시에 완판되기 일쑤였습니다. 제주도 부동산은 사면 무조건 오른다는 기대감에 많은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제주도의 부동산 가격은 천정부지로 치솟았고 땅값은 십 년 새 열 배 이상 뛰었습니다. 예를 들어 애월 카페 밀집 지역의 공시지가는 이천십사 년 평당 팔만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십이만 원으로 열한 배 넘게 폭등했습니다. 하지만 이 엄청난 부동산 붐의 이면에는 거품이 잔뜩 끼고 있었습니다. 가격이 비현실적으로 높아지면서 제주도민과 소상공인들은 점점 숨이 막혀갔습니다. 임대료는 하늘을 찔렀고 물가는 치솟았죠. 관광객들은 제주도를 가느니 일본을 가겠다고 점차 발길을 줄였고 지역 경제는 서서히 균열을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부동산 거품은 제주도를 물가가 높은 지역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제주도의 부동산 거품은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제주도의 부동산 시장은 지역민이 아닌 외지인과 외국인 투자자들에 의해 주도됐습니다. 중국인 투자자들은 제주도를 동아시아의 휴양지로 보고 대규모로 부동산을 매입했습니다. 또 서울의 고액 자산가들은 제주도 투자로 큰 수익을 노리겠다는 욕심으로 땅과 건물을 사들였습니다. 이들은 제주도의 미래 가치를 믿었고 단기적인 시세 차익을 노리고 접근했습니다. 점차 제주도의 부동산 가격은 현실과 동떨어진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제주도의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삼 년을 평균으로 내면 서울 수도권에 이어 전국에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높아졌습니다. 지역민의 소득 수준을 고려하면 터무니없는 가격입니다. 하지만 투기 열풍 속에서 이런 비현실적인 가격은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지금 안 사면 더 오를 거라는 심리가 시장을 지배했습니다. 이 열풍은 단순히 부동산 가격만 올린 게 아니었습니다. 임대료, 물가, 심지어 제주 특산물의 가격까지 모든 것을 끌어올렸습니다.
제주도의 소상공인들은 치솟는 임대료와 재료비를 감당하느라 허덕였습니다. 일부 식당은 가격을 계속 올리며 버텨보려고 했지만 이는 오히려 소비자들의 외면을 불러왔습니다. 제주도 물가 상승은 단순한 장사 수단이 아니라 제주도 경제의 구조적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제주도의 부동산 시장은 급격히 얼어붙었습니다. 전국 아파트 가격이 하락세를 보이던 그해 제주도는 특히 심각한 침체를 겪었습니다. 아파트뿐 아니라 타운하우스, 생활숙박시설 등 모든 가격이 하락했습니다. 미분양 주택도 급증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제주도의 미분양 주택은 이천사백팔십오 가구로 일 년 전 천구백십육 가구보다 약 삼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특히 준공 후에도 팔리지 않는 악성 미분양이 전체 미분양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건설사들은 분양계약금 지원, 분양가 할인 등 여러 혜택을 내놓았지만 시장은 요지부동이었습니다. 왜일까요? 근본적인 문제는 부동산 가격이 여전히 비현실적으로 높고 제주도에 대한 수요가 급격히 줄었기 때문입니다. 제주도의 상업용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카페와 식당이 즐비했던 중문과 애월은 이제 공실로 가득합니다. 작년 제주도 카페 폐업은 역대 최다를 갱신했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이 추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식당은 이십 퍼센트 이상이 문을 닫았습니다. 관광객은 줄고 지역민은 비싼 물가를 감당하지 못해 소비를 줄였습니다. 제주도는 점점 살기 힘든 섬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부동산 거품은 제주도 경제 전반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인구 유출입니다. 한때 제주도는 순유입 인구가 전국에서도 상위에 기록될 만큼 인기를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부터 상황은 역전됐습니다. 지금은 어떻게든 제주도에서 빠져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늘고 있습니다. 인구 유출은 지역 경제에 치명타를 입혔습니다. 소비가 줄고 일자리가 사라졌습니다. 제주도의 소상공인들은 더 이상 버틸 여력이 없는 상황입니다. 높은 임대료와 물가를 감당하지 못한 가게들은 속속 문을 닫았고 이는 다시 지역 경제의 침체를 가속화했습니다. 제주도의 부동산 위기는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전반을 보여주는 동시에 투기와 거품이 경제를 어떻게 망가뜨리는지도 알게 해줍니다. 부동산 가격이 비현실적으로 높아지면 결국 소비자도 소상공인도 지역민도 모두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해법은 무엇일까요? 가장 근본적인 해결책은 부동산 거품을 빼는 것입니다. 비현실적인 분양가와 임대료를 낮추고 지역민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으로 시장을 변화시켜야 하는 거죠. 부동산 개발업자와 투자자들은 손실을 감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제주도의 경제를 되살리는 유일한 길일 수 있습니다. 제주도의 부동산 위기는 단순한 경제 문제가 아니라 부동산 투기의 결과물입니다. 거품은 언젠가 꺼지기 마련이고 그 후폭풍은 모두에게 고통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제주도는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며 투기의 대상으로 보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접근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제주도 부동산 흐름을 계속 지켜보며 어떤 변화가 찾아오는지 면밀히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주도의 세컨하우스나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부자 되시는 그날까지 좋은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